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청년코인입니다. 오늘 살펴볼 코인은 폴리곤이라는 코인이고요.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에 이제 상승하고 있는 메이저 코인들 중에서 폴리곤 같은 경우는 그 상승세가 상당히 강한 모습입니다. 어, 최근에 어, 이전 바닥권 자리였던 천육백 원 자리에서 오백 원까지 하락한 바가 있었는데, 그리고 나서 요 말아올리는 상승세 자체가 다른 코인들에 비해서 상당히 강하거든요. 게다가 이평선상으로 봤을 때도 요 백이십이 평선 부근을 돌파를 완벽하게 하고 나서 지지해주고 다시 한번 상승하면서 현재로서는 전고점 돌파 단계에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의 추가 상승이 얼마든지 예상이 된다. 그렇다라고 했을 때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지, 어떤 재료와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지 오늘 영상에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폴리곤 코인 먼저 시가총액부터 살펴보면요. 순위가 십이 위에 랭크되어 있고 시가총액이 일조 원 규모의 어느 정도 규모가 있는 메이저 코인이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바이낸스에서 거래량이 십일 퍼센트 정도, 그리고 이제 여러 가지 세계적인 전 세계적인 거래소에서 거래량이 터지고 있는 코인이다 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기 때문에, 일단 근본 코인이자 메이저 코인이기 때문에 이런 코인들 같은 경우는 어 일단 추세, 상승 추세가 한번 시작되면은 이 추세가 끝까지 이어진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게다가 최근에 이제 단기 이평선이라고 할 수 있는 이십이 평선이 백이십일 이평선과 만나면서 골든 크로스 구간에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이제 큰 관점에서 봤을 때 장기 하락 추세에서 이제 turnaround 되면서 이제 상승이 시작이거든요. 그럼 여기서 무조건 전고, 전저점에 대한 돌파, 천칠백 원 부근이죠. 천칠백 원에 대한 돌파 시도가 일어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현재 가격 천삼백 원으로서 천칠백 원까지도 아직까지도 이격이 남아있는 기대 수익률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앞으로의 상승세 얼마든지 이어질 것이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폴리곤 코인 같은 경우는 가장 기본적으로 이더리움 블록체인의 어떤 이제 확장성과 보안성을 개선해주기 위해서 탄생한 암호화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레이어 투에 속해 있는 프로토콜로서 속도, 확장성, 비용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플랫폼이다. 한 요 정도까지만 이제 간단하게 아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일단은 이제 모, 모든 코인들 자체가 추세와 어떤 이제 돌파를 한다라고 했을 때 어, 지지선까지의 상승세가 예상이 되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차트상으로 현재 천삼백 원 구간이지만 천칠백 원까지의 상승 예상이 된다. 어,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이제 청년 코인에서는요, 이런 식으로 이제 코인의 어떤 이제 상승 한다고 했을 때 이제 수익 낼 수 있는 코인은 무엇인가, 어, 현재 시장에 이제 트렌드가 되고 있는 코인을 발굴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이제 수-, 리딩방을 운영 중에 있는데, 댓글창 이제 하단 링크 클릭해서 이제 신청을 해주시면은 리딩방 입장을 어, 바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수익이 정말 잘 나는 리딩방이다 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 실제로 저희 이제 코인 사기방 같은 경우는 어, 칠월부터 해가지고 최근까지도 디센트럴랜드, 파워레저, 플레이뎁 뭐 이런 다양한 코인들에서 현재 이제 실제로 수익을 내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 댓글창 하단 링크 통해서 신청해 주시면 될 것 같고, 가장 기본적으로 이미 국내 거래소에 상장이 되어 있는, 이미 상장이 되어 있는 코인들로 진행을 하고 있다. 어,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좀 안정적인 수익 원하시는 분들 댓글창 하단 링크 통해서 신청해 주시고요. 끝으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